고맙습니다.
국민요정 우리 요요미 씨에게 박수 한번 다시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아, 요요미 씨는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무대를 한다는 게 그 진심이 그대로 느껴지네요.
감사합니다.
항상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그 에너지, 그 행복감 우리 교통가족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.
교통가족 여러분들 항상 너무너무 열일하시고 항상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시는데 저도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.
근데 그 귀여움은 어떻게 배우는 거예요?
아, 배우는 거예요?
네, 타고난 거예요?
저도 배우진 않았는데 저희 엄마 뱃속에서 배운 것 같아요.
전 다시 태어나야 되나요? <laughs> 이 오빠 뭐야?
네.
아, 이 노래는 정말 명곡입니다. 다시 들어도 많은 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데 신곡이 또 나왔어요.
네. 신곡은 여우의 작전이라고도 있고 그리고 그저께는 그 KBS 스캔들이라는 드라마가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 드라마 OST를 불렀어가지고 그저께.
아직까지 음원이 나오지 않은 어제 나왔던 그 노래 어떻게 한 소절 한번 들어볼까요?
약간 트로트는 아니고 약간 그 뭔가 이게 미디움 템포의
장르를 타지 않네요. 요요미 씨는. 요요미 씨가 지금 노래 불러주니까 그 드라마의 장면이 떠오르는 듯한, 하지만 드라마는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<laughs> 제 상상 속에서 떠오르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.
감사합니다.
아, 우리 요요미 씨도 아무래도 그 도로 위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잖아요.
제일 많죠.
아, 제발 이것만은 지켜주세요 하는 그런 게 있을까요?
이 위험하게 갑자기 끼어들기 그렇게 하시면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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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섭잖아요.
끼어들기.
그래서 그럴 때 좀 이렇게 깜짝깜짝 놀래요. 그래서 저희 대표님께서 이제 운전을 해주시는데 대표님이 이제 화내시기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대신 제가 화를 내요.
<laughs> 우리 요요미 씨가 화내면 더 귀여워할 것 같아요.
아이고 뭐야? 그래도
아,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 많은 분들이 운행 중에 지금 듣고 계실 텐데 우리 요요미 씨가 또 귀엽고 상큼하게 당부의 말씀 좀 해주세요. 안전운행 해주십시오.
그러면 당부의 메시지가 있는데
네.
여러분, 여러분, 운전 조심하세요. 그리고 감기도 조심하세요.
아, 우리 요요미 씨가 이렇게 말해주니까 모두 다 정말 안전 운행하시고 모두 다 감기 안 걸릴 겁니다. 예, 겨울에는. 아, 우리 이 오빠 뭐야 이어서 다음 준비된 곡을 보니까 아니 또 오빠 이야기 나오네요.
네. <laughs> 그러네요. 오빠 업그레이드인데
네, 그래요. 다음 곡은?
오라버니로.
좋습니다. 우리 요요미의 오라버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물 한 모금 마시고 있을까요?